오늘은 대구와 경산에서 출퇴근할 수 있는 교통 좋은 금호읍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. 대지평수가 넓어 넓은 잔디마당과 텃밭, 주차 공간까지 모두 구성되었습니다. 주차 공간에는 슬라브를 깔아놓아 잔디를 보호하고 주차도 편히 할 수 있습니다. 해당 주택은 영천시 금호읍에 위치하며 관리지역입니다. 대지면적 육백삼십팔 제곱미터에 건면적 구십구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으며 튼튼한 경량 철골구조 주택입니다. 준공일은 이천이십 년 오월이며 매매금액 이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. 마당을 둘러 울타리가 둘러져 내 땅 구분도 되고 외부인의 출입도 막아줍니다. 주택 앞 데크가 넓게 구성되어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었습니다. 주택 내부입니다. 현관에는 대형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었습니다. 거실 천장이 높아 개방감이 좋으며 천장에는 통나무, 벽면에는 편백나무와 황토벽돌로 마감하였습니다. 거실과 주방은 오픈형이며 아일랜드가 대면형이라 식탁처럼 쓸 수 있는 구조입니다.
주방 창문은 거실창과 맞통풍이 되며 곳곳에 수납 공간이 많은 대형 주방입니다. 주방을 지나 첫 번째 안방입니다. 거실과 같은 정남향으로 창문이 나있고 방 사이즈가 큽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이 방이 불 때는 온돌방이며 모두 황토로 마감하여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. 모든 방들의 창문이 나있고 사이즈도 부족함 없이 널찍한 구성입니다. 안방 옆으로는 욕실이 구성되며 환기창이 있는 넓고 깨끗한 욕실입니다. 이쪽은 별도의 세탁실이며 현재는 세탁기 교체로 자리를 빼놓았으나 정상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마당으로 나서면 불 때는 아궁이와 창고를 볼 수 있습니다. 별도의 창고 공간이 있어 집안의 여러 짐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유용합니다. 대구와 경산에서 출퇴근하기 좋은 거리이며 금호읍 사무소와도 인근이라 생활권도 좋습니다. 마당 넓은 전원생활을 하며 도심의 편리함도 모두 가져갈 수 있는 주택입니다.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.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